알리익스프레스 제품을 소개하고 리뷰하는 와따만만. 바로 시작합니다. 2025년 상반기 가장 잘 팔린 알리익스프레스 인생템 5개를 소개합니다. 바쁘신 분들을 위해 빠르게 하나씩 같이 살펴보실까요? 일출 시뮬레이션 스마트 알람 시계 약 20,388원. 매일 아침 갑작스러운 알람 소리에 놀라 깨어나는 일은 이제 그만. 이 일출 시뮬레이션 알람 시계는 자연의 리듬에 따라 천천히 밝아지는 빛으로 여러분의 하루를 부드럽게 시작시켜줍니다. 알람 설정 30분 전부터 어두운 붉은 빛에서 따스한 주황빛, 그리고 밝은 백색광으로 점점 변화하며 실제 해가 뜨는 듯한 분위기를 연출해요. 여기에 새소리, 파도, 바람소리 등 7가지 자연음과 FM 라디오까지 더해져 아침을 더욱 상쾌하게 만들어줍니다. 가족 각각의 스케줄에 맞춰 설정 가능한 듀얼 알람과 최대 5회까지 snooze 기능도 갖추고 있어 바쁜 아침에도 여유를 선사하죠. 밤에는 은은한 무드등과 독서등으로 변신하며 수면을 유도하는 일몰 시뮬레이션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어 하루의 시작과 끝을 자연스럽고 따뜻하게 연결해줍니다. 오늘부터 아침이 기다려지는 변화를 느껴보세요. 확장형 진공 압축 남성 여행 백팩 약 52,160원. 출장부터 여행까지 공간 걱정 없이 스마트하게 떠나고 싶다면 이 진공 압축 배낭이 정답입니다. 17인치 노트북까지 넉넉하게 수납할 수 있는 대용량 설계에 더해 의류를 진공으로 압축해주는 전용 라이닝 시스템을 탑재해 기존 공간보다 훨씬 더 많은 짐을 효율적으로 담을 수 있어요. 압축 후에도 외형이 깔끔하게 유지되며 방수 옥스포드 원단과 도난 방지 지퍼, 편안한 폼 어깨끈, 통기성 등판까지 실용성과 편안함 모두 갖췄습니다. 또한 내부에는 노트북 전용 포켓부터 열쇠고리, 습식건식 분리 수납까지 세심하게 설계되어 있어 바쁜 일상 속 정돈된 수납을 도와줍니다. 출퇴근, 출장, 여행 어디서든 가볍고 간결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는 이 배낭은 기능성과 세련된 디자인을 동시에 갖춘 진짜 실용 아이템. 지금 바로 당신의 일상의 공간에 여유를 더해보세요. HOTO 무선 스핀 청소 브러쉬 약 81,400원. 욕실 청소 아직도 힘들게 하시나요? HOTO 전기 스핀 스크러버 하나면 이제 손목 아픈 청소는 안녕입니다. 이 무선 청소 브러쉬는 회전식 모터가 강력한 회전력을 제공해 욕실, 주방, 싱크대 등 찌든 때를 힘들이지 않고 말끔히 제거해줍니다. 9개의 다양한 브러쉬 헤드가 포함되어 있어 바닥부터 타일 틈새, 수도꼭지 주변까지 공간에 맞는 브러쉬로 맞춤 청소가 가능하고 생활방수 기능으로 물기가 많은 곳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가벼운 무게와 인체공학적 손잡이 덕분에 오래 들고 써도 부담 없고 무선 방식이라 자유롭게 움직이며 청소할 수 있어 사용 편의성도 탁월합니다. 번거로운 수세미 대신 HOTO 스크러버로 쉽고 빠르게 그리고 확실하게 깨끗함을 느껴보세요.
XUWANT V500 무선 청소기 약 139,062원. 청소기를 넘어선 스마트 홈 솔루션 위언트 V500 무선 청소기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23만 파스칼의 강력한 흡입력과 자동 먼지 배출 기능을 갖춘 도킹 스테이션을 포함해 청소 후 손이 닿지 않아도 먼지 처리까지 한 번에 해결해줍니다. 미세먼지를 감지하는 micro green light 센서와 LED 디스플레이는 청소 상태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게 해주며 최대 40분 사용 가능한 배터리로 넓은 공간도 끊김없이 관리할 수 있어요. 무선 설계와 가벼운 본체로 이동이 간편하고 다양한 흡입 도구와 부속품이 포함되어 있어 바닥, 틈새, 천장까지 구석구석 완벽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디테일까지 생각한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탁월한 기능성으로 일상 속 청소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위언트 V500. 지금 당신의 생활을 더 스마트하게 바꿔보세요. XREAL Air 2 AR 스마트 안경 약 30만 4,370원. 일상을 확장하는 새로운 방식 XREAL Air 2 스마트 AR 안경을 소개합니다. 단 72g의 초경량 바디에 최대 330인치 가상 화면을 담아낸 이 제품은 영화, 게임, 업무까지 몰입도 높은 콘텐츠 경험을 제공합니다. 120Hz 고주사율과 1080p 해상도의 마이크로 OLED 디스플레이는 눈앞에 생생한 화면을 펼쳐주며 스마트폰, 노트북, 콘솔 기기와 호환되어 언제 어디서든 나만의 시네마를 즐길 수 있죠. Zero pressure nose pad 설계로 장시간 착용해도 편안하며 세련된 디자인은 외출 시에도 어색하지 않은 웨어러블한 매력을 더합니다. 유선 연결만으로 작동되기에 배터리 걱정 없이 오랜 사용이 가능하며 별도의 HUB나 BAM 기기를 선택하면 더욱 다채로운 기기 연결과 제어도 가능합니다. 공간의 제약 없이 콘텐츠를 즐기고 싶은 당신이라면 지금 바로 XREAL Air 2로 미래를 눈앞에 펼쳐보세요. 와따만만이 준비한 내용 잘 보셨나요? 그렇다면 구독 버튼은 기본이고 알람까지 꼭 눌러주세요.